엄블리.
아, 어우 좋다. 다시 이어갈게요. 이제 갈 길이 멉니다. 이 목걸이도 만들고 목걸이 하나 더 만들고 팔찌도 만들 거예요. 목걸이 이제 만드는 거 보여줬으니까 이거 마무리하면 팔찌 만드는 거. 팔찌 만드는 거는 그 고리 같은 거 말고 진짜 더 간단하게, 진짜 더 간편한 방법. 성취감이 있고 되게 빠른 시간 내에, 그리고 예쁘고, 그리고 내가 디자인하는 거고, 세상에 디자인 그러니까 하나뿐인 그거고. 그 비즈도 종류가 되게 많아서 큰 거는 진짜 막 손톱만한 비즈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애기들이 하기에도 진짜 좋죠. 홍보대사 뭐 그런 거 없나? 아무튼 이제 학교 가면, 초등학교 이런 데 가면 이제 인싸 되는 거지. 그리고 이게 약간 막 비싸지가 않으니까 막 주워 담다 보면은 좀 돈이, 그리고 또 현금을 써야 돼서 현금 아니면 계좌이체 뭐 이런 거여가지고 은근히 조금 그런 게 있긴 한데, 저는 오늘 아까 산 거, 제가 산 거 다 보여드렸죠. 그거 해서 약간 5만 원도 안 쓰긴 했어요. 근데 이제 처음 하시면은 아까 그 이런 집게라든지 반지, 뭐 이런 낚싯줄, 접착제 뭐 이런 거 사면은 첫 준비 물품 비용이 조금 더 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처음 비용이니까 이제 그 뒤로는 뭐 비즈만 사면 되니까. 이런 거 막 유튜버들이 하는 거 아닌가? 아, 유튜버. 아무튼 그리고 카메라에 이게 안 잡혀서 그렇지 솔직히 자세히 보면 좀 엉망이거든요. <laughs> 근데 어차피 이 고리는 뒤에 뒷 목덜미에 있으니까는 잘 안 보이죠. 머리 풀고 하면은 잘 안 보이니까 앞에만 뭐 예쁘면 됐지. 자, 이 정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목에 걸어볼게요. 근데 이때 조심해야 돼. 이거 놓치면 이제 이렇게 놓치면 이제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이 끝에를 아주 안 나오게 잘 잡고, 이게 진짜 제일 힘든 작업인데 특히 정도였으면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이제 매듭을 해야 되니까 아까랑 똑같이 매듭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매듭을 끝에, 제일 바짝 끝에서 여러 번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우면 비즈를 쓰면 되는데, 비즈를 어떤 식으로 쓰는 거냐. 자, 얘를 한번, 얘, 그러니까 얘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그냥 매듭으로 할 건데 매듭이 저는 조금 더 쉬워서, 근데 비즈는 어떤 방법인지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끝에 오링으로 <gasps> 두 개가 다른 <laughs> 두 개가 다른 오링, 아니 뭐야? 다른 올챙이. 어쩐지 아까보다 너무 어렵더라. 그럼 여기에서 이제 깊은 선택의 순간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거를 그냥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 두 올챙이를 버리면서 처음부터 다시 할 것인가. 근데 제가 이 올챙이들은 약간 피부에 닿는 거를 좀 그 서지칼도 있긴 한데 저는 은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좀 가격이 비싼 건데 이것을 고민을 좀 하다가 내가 할 거고 아무도 안 볼 거니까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야 돼. 이거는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아무튼 이렇게 다 가야 돼. 그리고 제가 구매한 그 마무리는 그 고리로 하면은 저는 잘 쓰긴 하는데 가끔 막 맘급할 때는 고리가 잘 안 뜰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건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여가지고 얘로 달 건데, 자, 얘를 여기 이렇게 달 건데 얘를 달 때 필요한 게 바로 오링입니다. 오링. 왜 이름이 오링일까요? 옷자라서 뭐 오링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아까 그 말한 반지를 껴주고, 이게 원래 엄청 작아야 되는데 안 보여가지고 몇 번 말하는 거야. 아무튼 자, 여기를 끝에를 잡고 이거 잘 잡고 끝에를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비틀어줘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딱 문이 열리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껴주고 그 다음에 얘를 껴주고 둘 다 꼈죠? 그 다음에 얘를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해서 닫아주면 돼요. 진짜 너무 쉽다. 그럼 혹시 벌어질 수도 있을까? 한번 꾹꾹꾹 꾹꾹이 한번 해주고, 그러면 여기 끝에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진짜 너무 쉽지 않아요? 딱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도 여기에 얘가 좀 생긴 건 다른 거긴 한데 뭐 어차피 얘도 똑같이 여기 반지에 끼워서 딱 비틀어주면 문이 열리고, 얘를 껴주고 그 다음에 끝에 있는 거 어디 갔어? 얘도 이렇게 껴주고 다시 여기 껴서 문을 비틀어서 닫아주고, 네, 열릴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얘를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꽉 맞게, 아구가 딱 맞게 이렇게 해서 해주면 여기에도 끝에가 이렇게 달렸어요. 얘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통과해서 딱 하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한번 매볼게요. 사이즈가 잘 맞는지 딱 이런 식으로. 어때요? 근데 이게 이것만 하니까 조금 밋밋하죠? 그냥 여기에 딱 뭔가 딱 달아주면은 예쁘겠지? 그런 펜던트 같은 거를 제가 또 아주 귀여운 놈을 샀습니다. 이 하트를 달아줄 건데 얘도 끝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도 오링을 연결을 해야 돼요. 아, 이 오링 말고 이걸 사왔다. 이거 은이어가지고 4,500원. 비싸 비싸. 이게 뭐라 했더라. 이게 다 이름이 하나씩 다 있는데 제가 이게 전문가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뭔지를 몰라가지고 얘를 여기 이렇게 걸어주는 거거든요. 얘는 어떻게 걸리지? 이거를 그러면은 떠서, 아, 얘가 조금 해야 된다. 입이 걸려. 오, 벌어졌어. 이렇게 벌어가지고 이렇게 문채로, 오, 이거 고난도인데? 문채로 또 다물어야 돼. 오! 오, 이거 펜던트! 아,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구나.
잘 마무리가 됐나? 응, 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약간 침착해봐. 이거를 연결을 해주면 짜잔! 옷은 잠옷 차림이라 조금 그렇긴 한데 어때요? 예쁘죠? 자, 그 다음은 팔찌. 진짜 간단한 팔찌. 이거 차고 할까요? 간단한 팔찌. 고무줄로 그냥 끼우기만 하면 끝나는 초보자랑 아이들도 할 수 있는 그걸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아까랑 다르게 고무줄 낚싯줄이에요. 얘를 조금만, 네, 외모는 좀 양해를 구할게요. 이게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 목걸이는 이제 뭐 대충 이렇게 하면 되는데 팔은 사람마다 손목이 그 굵기가 다르니까 사이즈를 한번 재줘봐야 돼요. 그래서 제 손목을 좀 재볼게요. 제가 13, 13.3? 13.5? 13.5 정도 나오는데, 근데 이게 꽉 끼면은 또 이제 피 안 통하면은 또 막 팔 저리고 막 팔찌 예쁘게 해서 딱 했는데 팔찌 뺐는데 막 전기 오고 이러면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13.5니까는 한 4.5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도 또한 아까와 똑같이 충분하지만 넉넉하게 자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넉넉하게 잘랐어요. 근데 얘는 중요한 점이 아까 목걸이는 끝에를 마무리를 한 다음에 그냥 자유롭게 그냥 이렇게 넣는데 얘는 이렇게 해서 묶을 거기 때문에 한쪽을 매듭을 져야겠다. 매듭. 그냥 매듭을 간단하게 끝에 그냥 비즈가 안 떨어질 정도? 그걸로 하고 이렇게 그냥 매듭만 하나만 해놓고 다 넣은 다음에 나중에 얘를 이렇게 해서 묶으면 되겠죠? 뭔 말할? 뭔 말할. 일단 팔찌를 제가 좀 예쁜 애들을 많이 사왔는데 보면은 일단 제일 귀여웠던 거, 약간 이 오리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얘가 좀 다른 거랑 달리 그 유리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 오리 하나랑 그 다음에 아까 그 진주에서 제가 진주를 아까 보여드렸던 거 좀 몇 개 뺐습니다. 이 하트는 진주는 아닌데 약간 진주 느낌 나는 하트예요. 이거 또 하나 끼고 뭐 이런 거 좀 유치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뭐 이런 거. 분홍색이 또 빠질 수 없지. 스마일. 분홍색 스마일 귀엽다. 이거랑 공? 어때요? 이 공 귀엽죠? 공. 공이랑 이런 뭐 이런 구슬로 이렇게 약간 여기 좀 이런 데 섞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디자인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약간 딱 달기 전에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하트 하나 더. 별론가요? 어때요? 별로? 들을 수가 없네, 답을. 근데 제가 보라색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보라색도 하나 넣어주고.
진주 하나 더? 이런 느낌? 흰색 꽃? 꽃 같나? 흰색 꽃? 노란색 그냥 이걸로 하자. 이걸로 이렇게. 이런 느낌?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끝에 매듭을 쟀으니까 귀여운 곰돌이부터 넣어주고 매듭을 끝에 해서 이렇게 달릴 수 있게. 근데 제가 이게 또 이 고무줄로 해가지고 또 상처받은 적이 있죠. 상처? 상처라기보다는 아무튼 끊어져가지고. 헉! 뭐야, 벌써 귀여운 것 같아. 봐봐요. 보여요? 벌써 귀엽잖아요? 진짜 귀엽다. 이 귀여웠던 오리도 넣어주고. 헉! 지금 너무 귀여워. 지금 상태 대박이야. 아, 보여요? 잘 안 보이나? 여기다가 근데 점점 그 예상과 달리 막 추가되고 있어. 어려운데 이거? 이렇게 딱 했을 때 이런 느낌. 어때요? 그리고 여기서 또 꿀팁! 이거는 그 끝에 마무리가 그게 아니어서 매듭으로 짓고 거기에다가 그 본드를 좀 칠할 거기 때문에 약간 이런 조그만한 비즈들 사이보다 이런 조그만한 비즈 사이보다 이걸 이렇게 하겠다. 이런 거는 이렇게 귀엽죠? 진짜 귀엽죠? 이 팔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만들었어요. 이거 어디에서 안 파는 거. 아무튼 이거는 그 아까처럼 오링을 껴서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서 얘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묶어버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 끝이 약간 이런 비즈 사이보다는 약간 이런 사이나 뭐 이렇게 이런 사이 있죠? 사이? 아니면 이렇게 구멍이 큰 비즈? 그런 데에서 이제 묶어줘야지 이 그 매듭이 구멍 안으로 숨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그냥 아 머리 뭐 그 뭐지? 뭐 매듭 모자 썼나 보다 약간 이런 느낌 나게끔 해서 제가 가깝게 해가지고 그냥 묶을게요. 이게 고무줄이라 당겨져서 잠깐 이렇게 지금 피 안 돌아오고 있어요. 이렇게 빼서 얘를 봤을 때 최대한 그냥 이것도 뭐 자, 이렇게 이제 욕심을 내면은 <laughs> 끊어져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도루마무 다시 휴. 그러면 이거를 그래도 팔찌니까 짧으니까. 근데 만약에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완전 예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막 밖에서 막 제주도를 갔어 이거를 하고 그래서 막 차고 막 놀고 막 했는데 아 진짜 재밌었다 했는데 숙소 왔는데 팔이 허전해. 그럼 진짜 상상만으로도 맴짓이다 진짜로.
그 조개 껍질들을 조개 껍질 줍다가 그거 이제 이런 막 곰돌이 스마일 하트 이런 거 주우면은 재밌긴 하겠다. 보라색이 진짜 크네, 이 구멍이. 그럼 여기 이거를 끝에다 해야겠다. 노란색. 아, 왜 아까 느낌이 아닌 것 같지? 아, 아까 진짜 예뻤는데. 이상하다. 말없이 집중 좀, 말없이 집중 좀 할게요. 집중 좀 할게요. 짜잔. 두 번째 완성작. 재료는 똑같은데 다른 느낌. 약간 좀, 근데 이거 어차피 끼면 똑같아요, 맞지? 귀엽죠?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얘를 작전을 바꿨어. 오! <laughs> 진짜. 제발. 아, 그리고 중요한 거. 항상 사이즈 체크. 딱 했을 때. 이거 이거 안 쓰니까 사이즈 체크 딱 꼈을 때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일 쉬운 방법. 그냥 이렇게 볼게요. 오, 너무 쉽고. 진짜 이렇게 할 거야. 오, 너무 쉽고. 안 풀리겠지. 꽉꽉꽉 하고 불안하니까 이 접착제를, 순간 접착제로 이 매듭 부분을 막 발라. 이렇게 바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비즈랑이 붙으면 안 돼서 약간 이렇게 좀 띄어가지고 말려야 돼요. 얘를 이렇게 최대한까지는 안 해도 돼요. 짝 그거 그럴까봐, 얘 풀릴까봐. 그래가지고 얘를 이 안으로 들어가려나? 이게 근데 구멍이 커서 충분히 들어가. 오, 오, 야, 오, 예, 으악. 아직 안 말랐는데 <laughs> 이거를 넣고 싶어. 아니, 충분히 넣어질 것 같은데. 아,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은 매듭이 가려졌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매듭이. 그래서 딱 이렇게 딱 잡아주면 짜잔! 잘 안 보이나? 짜잔! 삐지지 말고 너무 타이트해서 그런. 아니야. 짜잔! 완성! 껴볼게요. <gasps> 너무 예뻐. 자, 좀 엉망이긴 한데. 자, 오리가 있고 안녕. 스마일! 곰돌이, 보라색 꽃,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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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짠! 귀여운 팔찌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레이어드해서 하면 이쁘겠죠? 이것도 그러면 다음 여행 때 차보는 걸로. 커트! 목걸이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해피? 해피로 할까? 그때 알파벳을 하나 제가 샀거든요. 해피. 이 갈 때마다 이게 유행인 게 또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유행을 쫓진 않지만 그래도 한 다음에 약간 제 목걸이 제가 또 이제 또 되게 예쁜 유명한 데를 또 본 게 있어서 근데 이거는 이제 제 스타일로 만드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이거 안 어울리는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해주고. 지금 도안 짜는 중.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하고 이런 꽃? 이런 거? 아니 좀 흰색 색깔? 이런 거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하트도 있을 거야. 하트도 사거든요. 하트. 너무 알록달록이다. 잠깐 이런 거 이렇게 해주고, 디자인 중 디자인. 핑크 하트에다가 약간 그 다음에는 뭔가 그냥 얘로 가자. 얘, 이 하트. 그 다음에 중간에 파란색 하나 넣어주고, 파란색도 제가 좋아하거든요. 또 나름 연대인이라서 파란색을 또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랄까, 흰색을 좀 넣어줘야겠다. 그 진주 같은 느낌. 여기 하나 넣고 여기 하나 넣자. 훨씬 낫죠? 아, 여기 진주가 있네. <clears throat> 무지개. 와, 인싸다 인싸. 무지개. 무지개에다가 이걸 목걸이를 해야 돼서 되게 재료를 많이 써야 되는데, 곰돌이 등장. 곰돌이 다시 재등장. 그 다음에는 스마일 하나 해주고, 이거 하나 해주고, 무지개 하나 더 해주고. 안되겠다. 이거 버섯 진짜 귀여운 건데 이거 써야겠다. 버섯 이렇게 하고. 너무 줏대가 없네요. 하, 힘들구만. 아니면 얘를 빼. 과감하게 빼. 이거 하트 빼. 빼고 이 자리에 뭔가 상큼한 사과. 별로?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냥 내 맘대로 하면 되는데 아이고, 맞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그냥 이런 구슬들로 채울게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하나 해서 이런 반짝이 하나 들어가주세요. 이런 거 해서 완성된 거를 빠르게 해가지고 완성된 그것만 딱 찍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해볼게요.
자, 드디어 완성! 그 원래 있던 거 이거를 빼고 이렇게 차주면 짜잔! 짜잔! 리본도 있고 버섯이 거꾸로지. 이거는 해피, 이거 스마일, 그다음에 곰돌이도 있고 무지개 하트. 짜잔! 근데 이 목걸이 되게 귀엽잖아요? 이게 요즘 좀 핫한 그런 느낌인데? 자, 조만간 이거를 차고 하프를 가서 좀 자랑도 하고 영상? 인스타에 사진 좀 올리겠습니다. 약간 셀카 같은 거 찍어서. 오늘 제가 만든 목걸이들입니다. 이게 약간 핑크 펄 들어간 핑크 비즈에 반짝반짝 하트 펜던트, 그 다음에 여기 오리 진짜 귀엽죠? 오리랑 스마일, 이런 팔찌, 곰돌이랑 이 해피가 근데 거울 모드인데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잘못 돌이킬 수 없다. 곰돌이도 귀엽고 이렇게 목걸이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한 2시간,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저 이거 이렇게 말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걸린 거지 마지막에 얘를 했거든요. 근데 얘는 디자인을 하고 해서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해서 그냥 실에 그냥 꿰는 느낌이어가지고 생각보다 한 30분? 완성한 것 같아요. 오히려 이게 길어가지고 이거 꿰느라 조금 힘들었고 얘는 고무줄이라 금방 했고 이렇게 끝! 안녕! 일단 정리를 할게요. 해야지. 하는 게 맞잖아. 응, 해야 돼, 해야 돼. 안 하면 안 돼.